아니 퀴어 뺏기면 어떡해요?
하!
안 죽잖아. <laughs>
오늘 언니 없어가지고 엄청 앵기네 자식이.
선호산 뭐야? <laughs>
아, 3픽 호산이야?
사생 선호산 뭐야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저만 안 들면 쟤한테 죽을 때까지 맞아요.
잘 들린다.
졸라 아프네.
오긴 했는데. 왔는데?
Good. 뭐야? 호산이.
아, 아깝다.
아니, 여기 와드인가? 산이네. 와드인가 보네. 싸우면 이길만 한데. 노플? 토글은 침묵 맞으면 on/off가 안 돼요. 오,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체 오지게 나네.
별 수 없죠.
이쪽 시야를 다 먹어놓으면 될 것 같은데.
칠까?
어? 이거 갈게요.
사이즈게 탐인데. 오케이.
니코 노플.
오케이. 에코 죽은 건 좀 아깝네.
죽나 저거 가래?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 더블 깔고. 맛있지 뭐.
나올 수 있나?
네.
가렌 글로가.
<laughs> 아, 이거 이지로 못 잡을 텐데.
아,
뇌저로 됐어요.
에코 제발 뭐 할라 하지 마. 못하면 가만히 있어.
<laughs> 원래 자진님 고맙습니다.
에코가 top 밀어서 그냥 먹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일단.
나도 bottom 밀어놨어. 얘네가 치면 그때 가자. 어? 가야겠네 이건.
리신이 무리한다. 고맙다. 너 덕분에 산다 우리가.
이거 물자 물자.
뭐야, 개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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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사기 이거 뺏었어 제가.
천천히 천천히. 아, 아까 탈 수 있었는데.
아니 귀여워.
하!
뺏기면 어떡해요.
금게 아씨.
안 죽잖아.
존나 안 죽네 미친.
<laughs>
가렌 사이드 박는데 이거 물자. 레오나 레오나. 아, 이게 무슨 서폿이야. 뒤지질 않어. 바론고?
근데 이게 피즈공 뺏겨가지고 좀 위험하긴 하다.
어, 에코가 체력이 없네.
바로 가는 척하고 가죠.
어. 아, 되겠는데 이러면?
<laughs> 이러면 되겠는데? 뭐야, 에픽 몬스터 처치 뭐야 저거.
끼룩끼룩끼룩. 어, 야, 미포. 어, 야, 노궁이라 썰렸다.
이제 큐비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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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잘했는데 호산이? 야, 그 옛날 프로게이머 하긴 했나봐. <laughs>
아, 형 잘하긴 뭘 잘해요. 아, 바퀴 하더니.
방금 좀 잘했어. <laughs>
뭔 소리야 형. 리신 못 잡은 거 못 봐서 그래.
아, 봤어. 그럴 수 있지.
이제 걸린다.
어, 이지를 하는 거 봐. 아, 이지를 리신.
리신이 근데 좀 고수긴 해.
어.
억울하면 정글 잘 뽑아.
GG.
억울하면 정글 잘 뽑아.
정글 차이.
나 처음에 개망했었는데? 나 처음에 망해가지고 아 이거 쉽게 안 되겠는데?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.
어.